4월 4일 수요일 첫 방송.
유령이 나타났다! <laughs> 얘들아, 이것 봐. 우와! <laughs> 우리도 이렇게 멋진 성을 만들어보자.
그래, 좋아.
조심조심.
아이, 포포, 그렇게 천천히 쌓다가 언제 다 쌓을 거야? 내 것 좀 봐. 이렇게 빠르고 멋지게 쌓아야지. <laughs>
아니야. 우와. 성은 무조건 높이 쌓는 거야. 이렇게. 자.
비비, 넌 너무 높게만 쌓은 것 같은데.
안 돼! 비비 뭐 하는 거야? 성이 다 무너졌잖아. 나 아니야. 누가 내 성을 무너뜨렸다고.
뭐라고? 비비, 네가 너무 높게만 쌓아서 그런 거잖아.
내 성. 어? 부, 날개가 반짝거려.
뭐? 정말이네. 예.
멜이 브레멘 음악대를 괴롭히고 있어.
빨리 포인포로 가보자.
응, 그래. 포인포. 우와, 포인포다.
<laughs> 자, 어디 볼까? 아차. 요렇게 헛헛헛헛 됐다. <laughs> 이제 브레멘 음악대의 주인공은 나다다. 룰루랄라 룰루랄라 후후후. 이제 뭘 하면 좋을까? 어? 어?
틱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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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틱톡
오, 저거야. 내가 아주 멋진 공연을 보여주지. 이차.
틱톡 틱톡 틱톡.
어? 듣기 싫다고? 그럼 내가 노래해주지 뭐. 야하! <laughs> 뚱뚜둥뚜둥뚜 모두 모두 비켜라. 내가 내가 주인공. Oh yeah. 얘도 내 거야. 내 맘대로 할 거야. 모두 모두 비켜라. 내가 내가 주인공.
꼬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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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꼬. 어떻게 하지, 꼬꼬? 꼬꼬, 도와주세요! 꼬꼬, 도와주세요! 꼬꼬, 꼬꼬.
짜잔! <laughs> 비비, 봤어? 성은 이렇게 쌓는 거라고. <laughs> 뭐라고?
살려줘, 꼬꼬!
어?
어?
달가, 너 괜찮아?
꼬꼬, 꼬꼬야, 꼬꼬.
넌 브레멘 음악대의 꼬꼬 아니야?
맞아, 꼬꼬. 어?
세상에 갇힌 줄 알았는데.
응.
난 애들한테 떠밀려서 새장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었어. 그런데 다른 애들은 <laughs> 도와줘, 얘들아. <laughs> 걱정 마, 꼬꼬야. 우리가 도와줄게.
정말? 응. 우리만 믿으라고.
모두 모두 비켜라. 내가 주인공. 이야기도 내.
틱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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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틱톡.
겁먹긴. 이 용감한 멜님이 무서워하는 것 따윈 없다고.
멜이랑 틱톡? 브레멘 음악대! 멜! 잠깐만 기다려!
무슨 소리지?
너 때문에 들킬 뻔했잖아.
숨으면 어떡해? 당장 가서 멜을 혼내줘야지.
안 돼! 위험하잖아. 일단 기회를 봐서 브레멘 음악대부터 구하자.
그래.
꼬꼬?
으아! 괴물이다!
어? 방금 멜이 그림자 보고 놀라서 도망친 거지?
멜은 겁쟁이인가 봐.
꼬꼬야, 괜찮아? 꼬꼬? 미안. <laughs> 괜찮아, 꼬꼬.
얘들아, 지금이야. 빨리 가서 브레멘 음악대로 구하자.
그래. <laughs> 자. 돌아왔어.
다행이야, 꼬꼬.
으아!
아유, 무서워서 혼나. 모자! 내 모자! 무대에 떨어졌나봐. 야, 틱톡, 가서 모자 좀 가져와.
틱톡, 틱톡.
저긴 너무 무섭단 말이야.
틱톡, 틱톡.
마법 모자가 없으면 큰일인데. 혼자는 못 가지.
모두 무사해서 다행이야.
모자를 어디에 떨어뜨린 거지?
틱톡, 틱톡. 메리 다시 오고 있어. 얼른 도망쳐. 그럼 너희는?
괜찮아. 우리도 곧 따라갈게.
고마워, 얘들아. 조심해.
멜, 어떻게 혼내주지?
잠깐! 메리, 아까 꼬꼬의 그림자를 보고 놀랐잖아. 그림자를 놀라게 하자.
뭐? 메리 또 속을까?
내가 놀라게 할래.
여기 있다. 모자.
날 따라와. 좋은 생각이 있어.
자. 어? 우와!
야, 간지러워.
간지럽다고.
비비, 저기
어? 뭐야? 이 녀석들이었잖아. 화가 난다. 이차, 이야, 야,
비비, 네가 움직여서 들킨 거잖아.
뭐라고? 네가 간지러워서 그런 거지.
둘 다 그만해.
헤, 바보 같은 녀석들. 그렇게 손발이 안 맞으니 들통이 나지. <laughs> 오늘이 너희 마지막 날이다. 이야! 이야! 어? 뭐야? 저리 가, 저리 가! 아이, 틱톡 그만하라고! 아유, 정말 틱톡 하지 말라니까! 어? 어? 그럼! 오, 발이 없어! 우와!
아이고, 멜 살려!
얘들아, 괜찮아?
모두 무사한 거지?
우와! 너희 최고다!
너희가 힘을 합해서 멜을 물리친 거야?
너희 정말 대단하다. 힘을 모아서 멜을 무찌르다니.
우린 손발이 안 맞아서 서로 다투기만 했는데.
맞아, 맞아.
우리도 처음엔 그랬어.
맞아. 힘을 모아 노력했더니 점점 좋은 연주를 하게 되고 올해도 호흡이 잘 맞는 팀이 됐지.
우와. 그럼 우리도 노력해보자.
그래. 야호! 자, 그럼 이제 돌아갈까?
얘들아,
안녕.
잘 가.
안녕. 포인포 극장! 자, 여기.
키가 안 닿아.
포포, 내가 할게. 자,
역시 함께 힘을 모으면 못하는 게 없다니까.
친구들과 함께 힘을 모아 무언가를 해본 적 있나요? 합창하기, 줄다리기? <laughs> 맞아요. 혼자 하는 것보다 힘을 합쳤을 때 더 잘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포인포 안녕! <laughs>